성공한 그런 기업이고요. 두 번째로 5월 달에 어린이날 매출이 한 3배 정도 증가를 했고 이 주식 무조건 담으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쉘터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발전시키고 상승시켜 드릴 수 있는 확실한 내용을 좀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셔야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지속적으로 제작할 수 있다는 점, 그 점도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주의 힌트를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1분기에 좀 흑자 전환에 성공한 그런 기업이고요. 요즘에 경기 침체, 경기 침체, 부채 한도, 그리고 은행권 파산 여파로 인해서 좀 시장이 좀 뒤숭숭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분기에 흑자 전환에 성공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5월 달에 어린이날 매출이 한 3배 정도 증가를 했고 그리고 티니핑을 제작한 기업입니다. 자, 세 번째로 중국을 비롯해서 해외 매출로 급성장하는 그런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럼으로써 남들이 모를 때, 남들이 안 볼 때 바닥에서 사서 무릎에서 사서 그리고 나서 어깨에 파는 그런 전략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주식 무조건 담으셔야 됩니다. 자, 먼저 일단 영상 본격적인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그 전에 이런 분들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제가 손절 없이 영상 추천주를 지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나는 지금 주식이 처음이고 좀 왕초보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고 맨날 지금 손실 중이다. 내가 사면 이상하게 맨날 내려가고 팔면 이상하게 올라가더라 라고 느끼신 분들, 이대로 주식하면은 다 잃을까봐, 패가망신할까봐 좀 두렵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더 이상 일확천금은 바라지 않는다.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위주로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100% 무료니까요. 네, 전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저는 계좌 발전을 위해서 항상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 다 좀 성공 투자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보유 종목도 지속적으로 빠지고 있어서 이거 어떡할까요? 좋은 종목이 있어도 매수를 못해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종목 상담해드리고 있고요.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위에 배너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010-2706-7594 번호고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카카오톡 아이디 친구 추가해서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빠르게 여러분들의 고충, 겪고 있는 고충, 상황 빠르게 인지해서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자 테마입니다. 지금 자동차 부품과 리튬, 바퀴 달린 쪽은 다 강세를 보이고 있고 개별적으로 이제 실적 발표 위주로 날아가는 그런 흐름이에요. 요즘 시장이 어닝 시즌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지속적으로 분기별 실적 발표를 했거나 혹은 자동차 쪽이 날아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일전에 본격적인 추천주 공개하기 전에 일전에 나갔던 종목 상승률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자, 5월 10일 날 화신이라는 종목이 나갔는데 이거 자동차 부품주라고 소개시켜 드렸고 밑에 하단에 보면은 5월 10일 날 6시 51분 10초에 나갔던 영상입니다. 자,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이날 추천을 해서 그 다음부터 3거래일 연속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저점 대비 다음날 대비 한 8.96% 정도 상승세를 보였고요. 이거 연락 주신 분들 한해서 매수가랑 매도가가 나갔기 때문에 9% 수익 봤다 못 봤다? 봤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것도 5월 10일 날 추천을 제가 드렸었고 자동차 부품주고 2차전지 소재나 부품주로 또 엮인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5월 10일 날 6시 26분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이건 역시 상승률이 어떻게 나왔나 볼까요? 자, 이때 영상을 찍었고 그 다음부터 2거래일 정도 상승세를 보여서 토탈 12.69% 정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영상을 보고 그냥 들어가신 분들은 아무래도 뭐 3%, 4% 정도의 수익 실현을 했을 수도 있고 혹은 이제 카톡이나 문자로 연락 주신 분들은 끝까지 다 먹었겠죠. 플러스 12.69%까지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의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추천 들고 온 종목은 SAMG 엔터라는 종목이에요. 코드명은 419530이고요. 애니메이션 업체입니다. 자, 이건 역시 모멘텀이 과거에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자, 리서치 아름에서 이렇게 좀 얘기를 했어요. 앞으로 중국을 비롯해서 해외 매출을 좀 본격화할 것이다. 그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다라고 좀 코멘트를 날렸고, 이거는 과거 3월 달에 나왔던 3월 말쯤에 나와서 4월 달에 반영된 그런 이슈입니다. 자, 2000년도에 설립이 됐었고, 이게 애니메이션 기업으로 기획이나 제작, 애니메이션, licensing이나 이제 글로벌 배급 사업을 좀 영위하는 그런 업체고요. 이게 완구나 의류, 화장품까지 혹은 교육이나 게임 사업까지 다양하게 지금 확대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주로 IP는 캐치 캐치, 이거 들어봤죠? 캐치 티니핑이고, 그리고 미니특공대가 가장 유명하고요. 리서치는 이렇게 코멘트를 날렸어요. 자체 온라인몰을 완구뿐만 아니라 키즈 패션까지 좀 추가해서 카테고리를 좀 더 확장하고 있고 유통 구조를 좀 단순화시켜서 영업이익에 개선시키고 있다. 그거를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중국에서도 설립된 JV를 통해서 영업이익률이 15% 정도 수치가 보이고 있고, 로열티가 3%에서 5% 수준이므로 좀 큰 폭의 개선이 나타날 것이다. 앞으로의 상승세가 좀 기대가 된다라고 결론적으로는 그런 코멘트를 날렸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건 5월 10일자 5일 전의 기사입니다. 해외 성장이 좀 앞으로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좀 날렸고, 이거는 이제 중국 진출 이런 기대감이 반영된다라고 날렸어요. NH투자증권 이제 백연구원은 이렇게 날렸습니다. 포켓몬이랑 과거에 디즈니 이런 사례로 좀 볼 때 캐릭터 사업이 좀 가능해서 완구뿐만 아니라 다양한 소비재까지 라이선스 계약을 좀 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을 보유하고 있고, 국내에서 대성공을 이룬 만큼 이제 중국까지 와우따띠가 관리하는 OTT 채널까지 1위를 기록하고 있다. 그럼으로써 앞으로 중국 매출이 올해 200억 이상, 수출도 300억 이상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고성장을 좀 기대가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으로써 지금 실적 발표가 나왔죠. 이틀 뒤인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5월 12일 날, 13일 날 반영이 됐고 주가에 반영이 됐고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매출액은 210억을 기록했고 전년 동기 대비 30% 정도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3억을 기록했고 흑자에 전환을 했고 순이익 역시 5억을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게 대부분 중국에서 매출액이 한 111% 급증해서 한 20억 정도를 찍었고 한 100% 이상 급증세를 보였어요. 대부분 이제 캐치 티니핑이라든지 미니특공대 혹은 슈퍼 다이노, 룰루팜, 그리고 최근에 출시한 메탈 카드봇, 요런 쪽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수급 현황 한번 볼까요? 자, 수급을 보면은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누적으로 지속적으로 한 달간 매수세가 매집을 하고 있어요. 기관 역시 6거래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투신 역시 매수를 하고 있고, 사모펀드, 연기금 또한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도 지금 띄엄띄엄 대부분 좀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좀 보여져요. 누적 매수량도 지금 이렇게 다 사고 있어요. 개인은 팔고 있지만은 외국인들은, 기관들은, 세력들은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볼게요.
자, 보면은 이거 일봉입니다. 일봉상 지금 한 1월 달에 5만원 정도 형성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쭉 이제 반토막 한 25,000원 부근까지 마이너스 50%까지 일단 신규 상장한 종목은 전반적으로 마이너스 50% 정도는 찍습니다. 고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5%, 50% 정도 찍고 나서 그 다음에 좀 지지 구간 구축하고 나서 조정 뒤에 바닥을 좀 다듬고 그 다음에 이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는 흐름이 대부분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역배열 구간에서 좀 오름세를 보일 수 있을 때 지금 이제 봐야 되고요. 주석적으로 오르는 요 구간에서 사지 말고 역배열 구간도 좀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는 지금 지지라인 구축하고 있고 dead cat bounce를 좀 보이고 있는 그런 찰나고, 그리고 oscillator 역시 지금 양봉으로 지금 슬근슬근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전까지만 해도 계속 눌림 구간을 주다가 지금은 이제 보호예수도 신규 종목 해제가 되면서 의무적으로 보호하고 있는 보호량도 해제가 좀 전반적으로 다 토해낼 거 토해내면서 그러면서 지지라인 구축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매수가 잘 잡아야겠죠. 자, 그리고 주봉상 볼 때도 지금 현재 똑같죠. 뭐 1억 5만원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좀 저점을 낮추고 있는 상황에서 좀 지지 구간을 좀 구축하면서 지금 밑에서 매수가 강한 매수 라인이 들어와서 지금 바닥을 좀 구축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매수가랑 매도가 잘 잡아야겠고요. 충분히 이탈 없으면은 좋은 흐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손실을 지속적으로 혼자 하기 버겁고 손실 보고 있는 분들, 그러신 분들 위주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락 주시면은 매수가랑 매도가 타이밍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고 매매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종목명이랑 함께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010-2706-7594 번호고요. 저랑 함께 하면서 기존에 화신이라든지 성우하이텍이라든지 12%, 10%씩 수익을 좀 보고 싶다, 수익을 맛보고 싶다, 종목을 받아가겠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 여기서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